오늘은 갈색 버터 고사리 파스타를 한번 해먹어보려고 합니다. 고사리가 들어간 파스타를 제가 제주도에서 한번 먹은 적이 있었는데 고사리랑 파스타의 조합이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 제 구성을 해봤습니다. 먼저 스파게티 면, 소금, 후추, 그리고 고사리는 데쳐진 채로 나온 고사리를 구입을 했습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엔초비, 버터, 마늘. 생각보다 단촐한 편이죠. 그러면 밑준비를 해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을 생각을 해서 치즈도 미리 갈아놓는 편이고 후추도 미리 갈아놓는 편입니다. 진짜 딱딱딱딱 순서에 맞게 넣기만 하면 되게. 제가 쓰는 버터는 에쉬레. 이 버터는 맛있다. 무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볶을 때 쓸 버터는 요만큼 넣고 위에다가 요만큼 얹어줄 용도. 고사리는 너무 길면은 먹기 불편하니까 적당하게 뚝뚝 끊어주는 정도로만, 이게 너무 긴 애가 보이면 또 살짝살짝 끊어주고, 그냥 요렇게 밑준비는 끝! 물을 끓이고 있고요. 면부터 후루룩 넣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빠르게 타이밍 좋게 움직여줘야 파스타가 맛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버터. 아, 버터 녹는 냄새. 브라운 버터로 굳이 하는 거는 고사리의 고소함과 갈색으로 노릇하게 탄 버터의 고소함이 합쳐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버터부터 익혀봅니다. 이 마늘 으깨는 기계에다가 완전 갈색이 됐을 때 넣으면 마늘이 익고 고사리랑 이렇게 합쳐지는 동안에도 버터가 익으니까 너무 탈 수 있잖아요. 요렇게 된다 싶을 때 이제 엔초비 이 정도, 마늘, 그렇지. 여기에 밥만 볶아도 맛있겠다. 고사리. 얘는 살짝 끄고 기다리겠습니다. 면이 좀 더 익어야 되니까.
면을 조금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아요. 이쯤 끓었을 때 이따 쓸 면수를 두 국자 정도 덜어놓습니다. 다시 불 올리고 자글자글 열어 올라올 때 면수 살짝 이렇게 뽀얗게 나오죠? 때 면을 넣어주고 안돼! 불 올리고 오, 맛있겠는데. 잘 쓱싹쓱싹 저어주면서 치즈를 넣어요. 위에 장식으로 뿌릴 것만 남기고 후추도 장식용 빼고 넣어버려요. 오, 맛있겠다! 자, 끝! 이제 옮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를 저는 한 반 정도만 덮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덮어주고 한 덩어리 놔주고 끝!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는데? 요요요요 요요! 고사리랑 곁들여 먹을 백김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백김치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아삭아삭하면서도 부드러운 고사리 식감이 일단 너무 좋고요. 고사리 향이 치즈랑 너무 잘 어울려요. 맛깔지다. 여기서 킥 한번. 들기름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와, 살짝 또록해가지고 고사리 많이 해서 면도 많이 해서 먹는 것이지요. 와, 너무 고소한 냄새나.
계란 노른자도 얹어서 먹어봤는데 맛있었고요. 저는 그냥 데친 고사리를 썼지만 집에 고사리 나물이 남아있는 날 요리하기에도 좋지 않을까? 더 맛있겠지. 양념을 미리 한 고사리니까. 서양에서도 고사리를 먹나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사리가 들어갔다는 점에서 약간 트위스트가 있지만 그 외에는 굉장히 클래식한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사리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스커트! <laughs>